그렇죠.
그래서, 아, 저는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게, 우리 대한무역공사 그 코트라가 진짜 들어가기 힘든 데거든요.
네. 네, 코트라, 네. 아, 네네, 예.
저도 지금, 저도 84년생이에요. 한 살 형님이신데, 그래서 그 저희 같은 경우는 대기업이나 이런 그 대한 그런 무역공사 이런 데 들어가기 정말 힘들거든요.
아, 예, 예. <laughs> 네. 예. 예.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그 들어가고 공부해나 또 그런 것들도 궁금해요.
아, 그거요.
네네.
코트라는 근데 정말 그 이제 제가 그 평생에 있었던 운을 전부 다 끌어들였어요.
네. 네.
예, 예, 그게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그 제가 이제 2009년 1월에 제대를 했거든요.
<laughs> 네네.
아, 제대를 하면 이제 뭔가 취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별로 하는 건 없이 그냥 뭐 예, 그냥 빈둥거리고 있었는데 그때 때마침 코트라 공고가 뜬 거예요.
네네. 네. 아,
원래는 그 공고가 몇 달 전에 나갔어야 되는데 그때 2008년에 리만 브라더스 때문에 금융위기가 왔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네.
그래서 그때 원래 1년 직원을 안 뽑으려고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좀 늦게 뽑게 됐어요.
아,
근데 그때 제가 그 우연히 공고를 본 거예요.
음, 네네.
이게 첫 번째 행운이었고, 자, 그럼 이제 거기 갔죠.
음, 네.
그 코트라 같은 경우는 이제 서류는 무조건 다 통과하는 거고 거기서 이제 논술 시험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필기 점수가 그러니까 영어 3분지 1, 그 경제 논술 3분지 1, 그리고 이제 그 내 분야 3분지 1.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독일어였거든요. 근데 당연히 뭐 영어 독일어는 제가 만점 맞았겠죠.
네네.
근데 문제는 경제 논술이었는데 도대체 이 문제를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네. 아, 아, 네네.
근데 이게 또 뭐야, 씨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 개떡같이 쓰고 나왔거든요.
음, 음,
근데 정말 기적이었던 게 그 문제를 낸 서울대 교수가 이상하게 문제를 내가지고 저뿐만 아니라 아무도 못 풀었어요, 그 문제를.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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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네네네.
경제는. 그러니까 다 빵점 맞은 거예요, 그게. 그럼 그게 다 빵점이면은 저 남은 게 독일어 영어잖아요?
네. 아, 하향 평준화 됐구나. 네, 그 언어로.
아니, 저 독일에서 20년 살았는데, 그 독일 당연히 만점 맞았겠죠, 근데.
그러니까, 네네네.
그리고 독일어를 하면은 사실 영어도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만점 맞았고, 그쵸.
네네. 연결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결국은 제 점수가 이제 그 경제 점수 빵점인데 결국은 100점이 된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면접까지 갔는데, 그래서 이게 두 번째 행운이었고요.
네네. 네네네.
면접까지 갔는데, 그 이제 그 네 명 중에 한 명 뽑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나머지 세 분이 여자들이라서 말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네. 네.
저는 그냥, 뭐 이러고 있었는데 그분들은 막 청산 유수로, 아, 내가 코트라 입사하면 입사하고 할 거거든요.
아. <laughs> 아, 네.
그래서, 와, 쟤네들 졸라 잘한다. 아, 나 안 되겠네라고 생각했거든요.
네네네.
근데 제가 뽑혔어, 나중에. 근데, 내가 왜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이제 그 남자 쿼터라는 게 좀 있었어요.
어, 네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우리가 그냥 시험 점수로 들어가면은 그런 회사에 보통 8, 90%가 여자고 12, 10%가 남자가 되게 돼 있거든요.
아, 네. 네. 네네. 네.
근데 솔직히 그렇게 하면 밸런스가 너무 깨지기 때문에 특히 이제 코트라 같은 경우는 좀 해외 좀 어려운 곳에 사람들을 많이 내보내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겠죠. 네네.
근데 이제 여자분들을 뭐 사우디라든지 뭐 인도에 내보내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남자를 당시만 해도 무조건 50% 이상 채우는 거였어요.
맞아요. 네네. 어렵죠. 네네. 음, 아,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해서 얼떨결에 이제 입사하게 됐고 그게 세 번째 행운이었고 그래서 제가 이 코트라 입사하면서 제가 이제 인생에 있던 운을 다 써버리죠, 거기서.
네. 아, 네네. 네.
네, 네, 그랬죠.
아, 그렇게, 네.
네. 근데 일단, 근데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한 번 들어가면 또 안 쫓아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나가기 전에는. 네네.
그지?
공기업이잖아요, 공기업. 네, 그렇죠.
아, 그렇게 해서, 네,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입사했어요. 네. 음,
그래서 그 이제 입사하면서 받은 월급을 이제 자산으로 같이 또 투자를 하면서 거기에 같이 또 버프가 돼서 잘 되셨구나.
네. 네.
어, 네네.
그래서 일단 입사한 거 자체는 뭐 이제 좋기는 했는데 로버트 기요사키의 영향이 굉장히 커가지고 여기서 이제 오래 다닐 생각이 원래 처음부터 별로 없었어요.
네. 네. 아, 네네.
로버트 기요사키 책을 보면은 그 ESBI라는 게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E가 직장인이고 S가 자영업자고 I가 투자자고 그리고 B가 사업가거든요.
네. 이, 네. 네. 사업자, 맞아요.
근데 돈을 버는 사람들은 다 B와 I에 있다 이거죠. 근데 저는 이제 직장인이니까 E잖아요.
네네, 맞아요.
근데 저는 제가 원했던 거는 빨리 E에서 B, I 또는 두 개 다를 하는 거였거든요.
그렇죠, 네. 이 넘어가는 거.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E는 저는 이제 당분간 있을 곳이고 나는 어차피 저쪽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처음부터 뭐 큰 열기를 갖고 업무를 하지 않았어요.
음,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이 질문을 계속 왜 여쭤봤냐면 또, 이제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자, 내가 다녔던 직장을 그만두고 파이어족이 돼서 결국 성공하셨습니다.
네, 네,
이 파이어족이 내가 이제 파이어족 어느 정도 할 수 있겠다.
네,
뭐 이런 결심이나 아니면 뭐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또 그것도 궁금해요.
네,
왜냐면 우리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뭐 우리 60세, 65세 어르신 나이 전까지는 대부분 사람들 10명 중에 7, 8명은 직장 생활을 하십니다.
네,
뭐 자영업자, 우리나라가 자영업자 비율이 높기는 하지만 직장인들이 제일 많을 거예요.
네, 그죠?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모든 직장인들은 물론 내 직장에 만족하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단 말이에요.
네, 그죠? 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직장 생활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파이어족을 꿈꾼단 말이에요. 근데 굉장히 사실 엄청난 용기가 필요해요. 고정 수입을 포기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고정 수입이 없어지면 그만큼 삶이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 그 큰 결심을 하시게 되셨는지, 또 그런 계기가 있었는지, 또 그런 것들을 궁금해요. 얘기해 주세요. 어떠세요?
기본적으로 그 연 지출액의 25배에서 30배 정도 모으면은 나가도 됩니다.
네네. 네. 네. 아, 연 지출 순서. 그렇게 해서, 네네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뭐 내가 뭐 이제 월 500을 쓰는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그럼 이제 연 지출이 6천만 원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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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렇죠.
그거를 25로 곱하면 15억이 되고 30으로 곱하면은 18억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이제 예, 맞나?
네네네. 아, 빠르시다. <laughs> 네, 아무튼, 아, 네.
예, 맞는 것 같네요. 예, 맞는 것 같네요.
네네네.
그래서 15에서 18억이 필요한데 이제 그거 모으시면은 나가도 됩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2009년에 입사를 했을 때 그때부터 저는 연봉 테이블을 보면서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네.
아, 오케이. 내가 해외 한 두 번 정도 나오면은 자산이 어느 정도 쌓일까?
음, 음, 음,
그럼 이거 가지고 나갈 수 있을까 했는데 제 결론은 제가 해외 두 번 해외 생활을 하면은 들어올 때 한 15억 정도 있고, 그게 왜냐면 이제 우리가 뭐, 연봉으로 이렇게 많이 받는 건 아닌데 당연히 받는 거를 투자하고 재투자하고 재투자하고 해가지고 그 가정을 하면은 그냥 15억 정도는 될 것 같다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하고, 좋아, 그럼 이거 모으면은 그럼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이제 월 500을 쓰면은 그 연 6천이 필요하고 곱하기 25가 15억이잖아요.
네. 그렇게 해야죠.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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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오케이, 뭐 그 정도면 나갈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뭐 다행히도 이제 제가 그 목표는 초과 달성을 했어요.
아, 아, 네.
제가 두 번 해외 들어갔을 때.
네, 네.
그래서 이제 오케이 해가지고 미련 없이 나간 거죠.
네.
네.
그렇게 그냥 딱 수치로 깔끔하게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되셨네요.
네. 네.
근데 그 계획들에는 아마 그냥 이게 소위 말해서 저희 같은 그 사람들이 가벼운 말로 꽁이라 그래요. 꽁으로 된 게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내가 이 자산들을 아껴 쓰고 절약하고 모으고 그렇게 해서 투자를 딱 해서 그게 이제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파이어족이 되실 수 있던 거죠. 그렇죠?
네.
네네네, 맞습니다.